안녕하십니까, 이경준입니다. 자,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일 일요경마 예상 집중브리핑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일요일은 서울 일 경주, 이 경주, 삼 경주를 이제 집중 브리핑 경주로 준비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부산은 이 경주를 집중 브리핑 경주로 준비를 했고요. 자, 승부 경주는 요 위에, 어, 이렇게 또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. 음, 지금 또 이제 이 십일월 월초 경마고, 어, 또 이제 이 말필 자체는 출전 두수는 상당히 좀, 음, 빡빡합니다. 어, 또 이제 가득가득 이제 십일 두시 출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, 자, 의외 배당도 나올 수 있는 그런 편성도 있는데요. 어느 정도 이제 전력이 드러난 경주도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신중을 위해서 배팅 전략을 세워 보겠고요. 자, 그리고, 음, 최대한, 어, 또 이제 이 중배당과 고배당에서 상황을 낼 수 있게끔, 음, 또 이제 중배당이나 고배당 또 이제 내줄 수 있는 마필들, 어, 또 이제 선별을 잘 해가지고 또 이제 축으로 놓고 때릴 수 있게끔, 음, 또 이제 한번 시원시원하게 또 이제 고배당, 중배당 시원시원하게 때려드릴 수 있게끔 준비를 철저히 더 하겠습니다. 이 대끼리를 맞춰가지고서는, 어, 실질적으로 뭐 환수가 너무 또 약하기 때문에 또 이제 대끼리 같은 경우는 이제 어쩔 수 없는 그런 대끼리일 때는 이제 인정을 하고, 어, 최대한 이제 구멍수를, 어, 또 이제 때리고 받쳐, 어, 진짜로 주력과 반주력으로, 어, 또 이제 내드리면서, 어, 또 이제 대끼리는 인정을 할 수 있겠지만 그 외의 경주들은 좀 배당을 노려줄 수 있는, 또 배당 마필이 보이는 경주에서 굳이 또 이제 인기 축마를 놓고 꼭 가가지고 또 이제 이 조합을 못하고 계속 좀 아쉬움을 남기고 그랬는데요. 자, 이번 주부터 어떻게 된지 간에 이제는 좀 중고배당 또 이제 마필들, 배당을 내줄 수 있는 마필들을 놓고 또 이제 시원시원한 또 이제 고배당, 중배당 잡아낼 수 있게끔 준비를 해서 찾아뵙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서울 일 경주 가보겠습니다. 국산 육등 천이백 미터 별정 A형 경주입니다. 자, 십이 도의 마필이 출전을 했습니다. 자, 이 편성에서는 육 번 용비교입니다. 장철희가 익승을 하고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. 육 번 용비교, 데뷔전을 치렀던 마필이에요. 천이백 미터 거리는 이제 첫 도전이긴 한데, 어, 육, 육 번 용비교가 이제 데뷔전에서도 또 이제 안정된, 어, 스피드와 또 이제 탄력을 보여줬고요. 이번에 조교 때도, 어, 상당히 공들여서 주폭 향상에 신경을 썼습니다. 장철희가 익승을 이번엔 하고 도전인 만큼 육 번 용비교의 강공 한 발 노려줄 수 있겠습니다. 자, 육 번 축으로, 어, 가져가겠습니다. 도전 마필이에요. 자, 십 번 청산돌풍 임견희가 익승을 하고 도전입니다. 어, 요 십 번 청산돌풍은 천 미터에서 입상을 해줬고, 또 이제 뒷심 자체도 양호하기 때문에, 어, 또 이제 늘어난 거리 대비해서 또 이제 임견희가 또 이제 컨디션 보강에도 공을 들였다는 점에서는 요 십 번 청산돌풍의 또 이제 재입상 도전 노려줄 수 있겠고요. 자, 외곽에 있는 십이 번 음파부스터 정우주가 입승을 했습니다.
이 십이 번 음파 부스터도 데뷔전 이제 삼 착을 왔습니다만, 어, 또 이제 이 십이 번 음파 부스터, 또 이제 마필의 생김새나 발놀림이 좋아요. 사백구십 킬로그램대의 체구에, 어, 또 이제 탄력도 갖추고 있다는 점에서는 좀 거리 이제 실전을 치르면 치를수록 더 나은 걸음을 보여줄 수 있는 마필이 또 이제 요 십, 십이 번 음파 부스터라고 이제 볼 수 있겠고요. 자, 여기 이제 칠 번 클러치 매직 빅타루입니다. 칠 번 클러치 매직은 마필의 이제 생김새나 발놀림이 좋은 가운데 이제 빅타루가 익승을 하고서 빠르게 데뷔전 한 발 노려줄 수 있는 마필. 자, 팔 번 콩코드 코디예요. 어, 최범현이가 기승을 하고서 도전입니다. 요 팔 번 콩코드 코디, 어, 또 이제 실전을 치르면서 주폭 변화를 노리고 있다는 점에서는 요 팔 번 콩코드 코디, 코디의 도전 한 발까지 노려주셔야겠습니다. 자, 서울 일경주 배팅을 정리해 볼게요. 자, 육 번 축으로 가져가 주시고요. 음, 육 번 축에 십 번입니다. 육 번, 십 번, 육 번, 십 번, 육 번, 십 번이 주력 한 방이 되겠습니다. 도전마는 이제 십이 번, 칠 번, 팔 번을 도전마로 데려가 주겠습니다. 다음 이제 서울 이경주가 되겠습니다. 자, 국산 육 등급 천삼백 미터 별정 A형 경주가 되겠고요. 자, 요번 또 이제 서울 이경주. 자, 이 편성에서는 삼 번 대한코코주. 자, 이혁이가 기승을 하고 출전이죠. 요 삼 번 대한코코주 같은 경우는, 어, 또 이제 지난번 이제 사 차 아쉬움을 남기면서, 어, 요번에 또 이제 천삼백 미터 도전입니다. 사 번 대한코코주 같은 경우, 어, 삼 번 대한코코주 같은 경우는 이제 천삼백 미터 거리 적응력 맞췄던 마필인데, 이 천삼백 미터에서는 또 이제 나름 또 이제 강단 있는 주폭을 보였습니다만 좀 입상에는 좀 아쉬움을 남겼던 마필이고요. 자, 요 마필이 이제 실전을 치르면서 또 이제 주폭 향상된 모습에 스피드와 뒷심까지 이제 향상이 됐기 때문에, 자, 요번에는 요 삼 번 대한코코주가 또 이제 제대로 한 발을 쏠 수 있다라고 이제 보는 마필이 되겠습니다. 자, 새벽 조교 때도 마필의 이제 발놀림이나 활기 자체는 양호하기 때문에 도전 한 발 노려줄 수 있는 마필이 삼 번 대한코코주가 되겠고요. 도전 마필이에요. 자, 이 번 트리플 제니. 자, 최범현이가 기승을 하고서 출전이죠. 자, 요 이 번 트리플 제니. 지난번 이제 입상 이후 재입상을 노려줄 수 있는 마필입니다. 자, 오 번 해맞이. 어, 김현종이가 기승을 하고서 또 이제 경쟁력을 또다시 노려줄 수 있는 마필. 자, 오 번 해맞이. 여기에 이제 팔 번 진주의 심장이 되겠습니다. 음, 성현이가 기승을 하고, 어, 또 이제 출전한 가운데, 자, 요 마필이 이 초반이 좋아요. 초반이 나와주는데, 어, 또 이제 좀 지구력도 보강이 됐기 때문에 선두권 또 이제 잡고 강공을 노릴 수 있다라고 이제 보는 마필이 팔 번 진주의 심장이 되겠습니다. 자, 육 번 아우스, 아웃, 아웃스탠딩 걸이죠. 주한별의 기승을 했습니다. 어, 이것도 이제 육 번 아웃스탠딩 걸, 어, 또 이제 걸음 변화를 노리고 있는 마필로 요 육 번 아웃스탠딩 걸도 도전 한 발은 노려줄 수 있다라고 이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
자, 이제 서울 이경주 배팅을 정리해 보겠습니다. 자, 삼 번 축으로 삼 번 축으로 들어가 주시고요. 삼 번 축에 이 번이에요. 삼 번, 이 번, 삼 번, 이 번, 삼 번, 이 번이 주력 한 방이 되겠습니다. 도전마는 이제 오 번, 팔 번, 육 번을 도전마로 데려가 주셔야겠습니다. 자, 다음 이제 서울 삼 경주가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서울 삼 경주죠. 국산 육 등급 천칠백 미터입니다. 별정 A형 경주가 되겠고요. 자, 입편성 대비해서는 지금 또 이제 일 번 화이트 로맨스예요. 임교원이가 기승을 하고 출전입니다. 자, 요 일 번 화이트 로맨스 같은 경우는 데뷔전 이후 또 이제 어느 정도 또 인기까지 모았었습니다만 좀 입상에는 아쉬움을 남겼던 마필이고, 지난번 천삼백 미터에서 또 이제 뒷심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보강이 된 모습을 보였습니다. 요 일 번 화이트 로맨스. 자, 임견희가 기승을 다시 하고 도전을 노리기 위해서 이제 공을 들인 만큼 요 일 번 화이트 로맨스 천칠백 미터 거리가 이제 첫 도전이긴 해도 자, 꾸준하게 이제 전력을 보강을 했고요. 또 이제 파워감이 들어찬 가운데 예, 초반 선행 강공 후, 초반 강공 후 버티기 한 발 노려줄 수 있다라고 보는 마필이 요 일 번 화이트 로맨스가 되겠습니다. 자, 요 일 번 화이트 로맨스의 선전을 기대해 주겠습니다. 자, 일 번 출로 하겠습니다. 도전 마필이에요. 오 번 블루드래곤 다빈이가 기승을 했어요. 지난번 이제 삼 착으로 오면서 천칠백 미터, 어, 또 이제 경쟁력 있는 걸음을 보인 마필이에요. 자, 요 오 번 블루드래곤, 음, 또 이제 경쟁력 한 발 노려줄 수 있는 마필이고요. 자, 여기 이제 삼 번 이클립스 탱고, 자, 문세영이 기승을 했습니다. 요 삼 번 이클립스 탱고가 지금 지난번에는 늦발을 하고 이제 후미권에서 또 이제 고전을 했는데, 어, 요번에 이제 천칠백 미터고 또 이제 문세영이가 기승을 다시 해서 늦발을 하지 않는다면, 어, 요 삼 번 이클립스 탱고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이 스피드와 이제 탄력도 갖추고 있다는 점에서는 또 이제 거리 또 이제 극복을 노릴 수 있지 않냐라고 이제 볼 수 있는 마필이죠. 천칠백 미터 거리 적응력은 마친 마필입니다. 요 삼 번 이클립스 탱고. 자, 여기 이제 십 번 불국시대입니다. 조제로입니다. 어, 이것도 이제 십 번 불국시대 같은 경우는 이제 조제로가 기승을 하고서 출전인 가운데 또 이제 심혈을 기울였던 마필인데요. 자, 요 마필도 발놀림 자체는 괜찮은데, 음, 요 십 번 불국시대, 어, 또 이제 종반 또 이제 뚝심을 발휘할 수 있는 마필이고, 어, 주폭 자체도 양호하기 때문에요. 음, 십이 전에 아직 빤스이긴 한데 경쟁력 한 발은 노려줄 수 있다라고 보는 마필이 요 십 번 불국시대입니다. 조제라고 익승을 하고 도전 한 발 노려줄 수 있겠고요. 자, 여기 이제 이 번 블랙스마일 우인철이에요.
이마필이 지금 이제 지난번 문세영이가 기승해서 사 차, 음, 또 이제 요번에는 사 킬로그램 감량 이점에 우인철이가 기승하면서 오십일 킬로그램입니다. 의외로 지금 이 번 블랙스마일 요마필이 지금, 어, 문세영이가 기승을 해서 사 착을 왔던 마필인데, 어, 또 이제 이 오십일 킬로그램의 감량 이점을 살려서 우인철이가 제대로 또 이제 밀어준다면 요 이 번 블랙스마일도 충분히 도전 한 발은 노릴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마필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서울 삼 경주 배팅권 정리해 보겠습니다. 자, 일 번 축으로 갈게요. 자, 일 번이 축이고요. 일 축에 오 번입니다. 일 번, 오 번, 일 번, 오 번, 일 번, 오 번이 주력 한 방이 되겠습니다. 도전마는 이제 삼 번, 십 번, 이 번을 도전마로 데려가 주겠습니다. 자, 다음 부산 이경주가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부산 이경주예요. 자, 국산 육 등급, 또 이제 별정 A형 천삼백 미터가 되겠습니다. 자, 이 부산 이경주, 자, 이 편성 대비해서는 지금 또 이제 사 번 어메이징 원이 서승훈이 기승을 하고 출전인데요. 지난번 이제 삼 차 오르면서 아쉬움을 남겼던 마필이에요. 음, 요 사 번 어메이징 원. 데뷔전 이후 꾸준하게 이제 전력을 보강을 했고, 어, 인기도도 상당히 좀 좋았습니다만 매번 아쉬움을 남겼던 마필이죠. 자, 요번에 서승훈이 기승을 해서, 어, 또 이제 제대로 또 이제 한 발을 써주기 위해서 상당히 또 강도 높은 조교로 또 중무장을 한 만큼 사 번 어메이징 원, 그러니까 서승훈 기수가 직접 또 이제 공을 들였다는 점에서는 요 사 번 어메이징 원의 선전을 기대해 주겠습니다. 자, 사 번 주로 하겠습니다. 도전마요. 일 번 빅토리 스토리, 최상현이가 기승을 하고 출전이죠. 어, 요 일 번 빅토리 스토리 같은 경우는 이제 게이트가 이제 상당히 좋아졌습니다. 요 일 번 빅토리 스토리. 그리고 이제 칠 번 용비 샤크, 자, 진겸이가 기승을 했습니다. 어, 이것도 이제 칠 번 용비 샤크 같은 경우도 어, 데뷔전에서 천 미터 입상을 해줬는데 지난번에는 좀 고전을 했고요. 요번에 이제 다시 전력을 보강을 했다는 점에서는 또 이제 늘어난 거리, 또 이제 경쟁력을 노릴 수 있는 마필이죠. 자, 요 십 번 화이트 플레어, 송경윤이가 이제 기승을 하고서 도전입니다. 어, 요 십 번 화이트 플레어, 이것도 이제 십 번 화이트 플레어 같은 경우도 어, 천이백 미터에서 나름 또 이제 이 종반 탄력 있는 걸음을 보여준 마필이고, 어, 뒷심 자체는 좋습니다. 이게 좀 순발력만 조금 더 향상이 되면 요 십 번 화이트 플레이어도 충분히 요 편성에서는 또 이제 도전 한 발 노려줄 수 있다는 점에서는 요 십 번 화이트 플레이어의 도전 한 발까지 노려주셔야겠습니다.
자, 부산 이경주 배팅을 정리해 보겠습니다. 사 번 축으로 갈게요. 음, 사 번 축으로 들어가 주시고요. 사 번 축에 일 번입니다. 사 번 일 번, 사 번 일 번, 사 번 일 번이 주력 한 방이고요. 도전마는 이제 칠 번, 그리고 십 번까지 도전마로 들어가 주시고요. 제가 이제 현장에서, 음, 또 이제 좀 더 노림수 있는 마필이 있으면 현장에서는 또 한 마리가 이제 추가될 수 있다는 점, 그 점은 또 이제 참고, 어, 참고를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이제 일요일, 어, 예상 또 이제 집중 브리핑 경주 또 이제 모두 마무리를 했습니다. 저는 일요일 또 이제 승부 경주 또 이제 더 철저히 준비를 해서, 어, 또 이제 시원한 중고배당 또 이제 잡아낼 수 있게끔 준비를 해서 찾아뵐 테니까요. 자, 일요일 현장에서 또 이제 찾아뵙겠습니다. 자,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. 감기가, 감기 걸리지 않게끔 항상 또 이제 건강관리 해 주시고요. 또 이제 운동도 꾸준하게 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운동도, 어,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해줘야만이, 음, 또 이제 건강 관리하는 데는 최고 좋으니까요. 자, 운동 꼭 하시면서, 어, 또 이제 건강한 모습으로 주말 일요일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